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풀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삼천삼십구 호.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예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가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는 말씀으로 꿀송이 같고 양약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선한 말을 한다는 것은 유쾌하고 즐거운 기분이 들게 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말을 해도 호감이 가고 상냥하고 쾌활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고 다시는 같이 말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예쁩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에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도 좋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인간에게 욕심을 주어 불평하게 하고 죄악된 말을 하도록 유혹합니다. 최초로 죄악을 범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피하여 숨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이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서로 상대방 때문이라고 핑계를 대며 회개할 줄을 몰랐습니다. 본문에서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 입술에 지식을 더한다고 했습니다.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예쁜 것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므로 성도로서 우리의 삶에 선한 말이 가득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말은 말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의 마음을 달래주어 놀랍게도 치유의 힘을 발휘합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예쁜 자녀가 되기 위해 거울을 보며 가꾸듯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 예쁜 말을 하도록 노력하고 훈련하는 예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을 예쁘게 하는 예쁜 성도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께서 주신 말씀에 주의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주님 앞에서도 말을 예쁘게 하는 자가 됨을 믿습니다. 세상이 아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되어 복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입이 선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지혜로운 자의 마음을 소유하여 입을 슬기롭게 하게 하시고 입술에 지식을 더하게 하옵소서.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고 하셨사오니 항상 선하고 예쁜 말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제 입에서 악한 말과 죄악된 말을 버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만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